안녕하세요. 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시간입니다. D단계 12호 3주차 시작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수학 문제 10문제씩을 풀면서 생각하는 힘도 기르고 수학 실력도 쑥쑥 키워보는 시간입니다. 즐겁게 시작해요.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1번 문제는 등식입니다. 그죠? 등식이죠. 등호가 있는 식이니까 등식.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 그런 얘기죠. 네. 그렇다면 오른쪽이 12라고 되어 있으니 이 식을 다 계산한 게 12입니다. 그런 뜻이죠. 네. 그렇다면 문제 풀어볼까요? 먼저 뭐부터 할까요? 얘는 하나의 덩어리예요. 그렇죠? 나누기지요, 괄호지요, 곱하기지요. 이거는 큰 묶음이에요. 그냥 한 묶음. 그러면 여기서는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이 제일 먼저 정리를 해야 되는 게 곱하기 6이네요. 그렇죠? 곱하기 6을 없애야겠어요. 6배를 해서 12가 됐습니다. 그럼 6배를 하기 전에 12 나누기 6 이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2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앞에 수에 6을 곱해서 12가 됐을 테니까 말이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뭔가요? 들어갈 수 뭘까요? 여기 들어갈 수는 네모에 뭐예요? 2배를 해서 22입니다. 그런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녹색으로 묶어놓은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지? 11이라는 얘기지? 그렇죠? 나눗셈을 해결하려면 곱셈을 이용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네모에 9를 더한 수가 11이라는 걸 알았죠? 11, 여기 11이 들어갔으니까 말이죠. 그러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2겠군요. 네. 그래서 2 하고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찾았네요. 그쵸? 네. 그렇다면 그 다음 문제도 우리 또 찾아봅시다. 2번 문제 갑시다. 2번 문제. 2번 문제는 소수 나눗셈입니다. 소수 나눗셈인데 나머지가 있군요. 나누는 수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있고요. 자, 그러면 또 소수 나눗셈도 시작해 봐야겠네. 소수 나눗셈. 우리 소수 나눗셈, 모든 나눗셈이 그렇듯이 소수 나눗셈도 뭐를 나누는 수를 어떻게 하자. 그죠? 나누는 수를 간단하게 만들자. 나누는 수를 간단하게 만든다는 건 무슨 뜻? 그죠? 나누는 수를 되도록이면 간단하게 쉬운 수로 만든다. 소수 나눗셈을 뭘로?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든다. 그죠? 자연수로 만듭시다.
그러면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나누는 수의 10배를 하면 되겠다. 그치? 10배 하고. 그러면 10.2에다도 어떻게 해야 돼? 10배를 해야지. 똑같이 10배를 해야 되겠죠. 그쵸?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자, 나뉘어지는 수, 나뉠 수에다가 10배를 하고요. 나누는 수에다도 10배를 하겠습니다. 왜요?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쉽게 계산하려고요. 그쵸? 네. 그랬더니 식이 어떻게 변했니? 식이 10배 했으니까 102 나누기 82로 변했지. 자, 자연수 나눗셈으로 변했네? 자연수 나눗셈으로 변하면 소수 나눗셈일 때랑 몫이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그쵸? 우리 이런 문제 연습 많이 했으니까 한번 살짝만, 그냥 살짝만 복습하고 넘어갈까요? 네. 15 나누기 3 뭐예요? 몫이 5죠? 네. 150 나누기 30, 10배씩 10배씩 했다는 얘기예요. 30, 몫이 5죠? 몫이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렇다면 나머지가 있는 수는 16 나누기 3은 몫이 5인데 나머지는 1이에요. 그러면 10배씩 해봤을 때는 어떻게 되지? 10배씩 했더니 몫은 여전히 5인데? 그런데 나머지가 어떻게 되지? 10배로구나. 오, 식 전체에 10배를 했더니 나머지가 10배가 됐네. 나머지도 10배가 됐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지금 10배를 해갖고 소수 나눗셈을 하니까 몫은 똑같아요. 몫은 똑같아. 그치? 몫은 똑같은데 나머지가 10배가 됐으니까 원래식으로 돌아가려면 나머지를 어떻게 해줘요? 10분의 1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걸 기억하고 이제 그렇게 계산해 볼게요. 자, 소수 나눗셈 계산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했다? 어떻게? 자, 나누는 수를 10배, 그래서 나누어지는 수도 똑같이 10배, 10배, 10배씩 해서 102 나누기 82로 식을 좀 쉬운 식으로 바꿨다. 그죠? 그랬더니 몫의 소수점 자리는 그대로, 바뀐 식 그대로. 그래서 82가 한 번 들었겠지. 한 번 빼줬습니다. 20 남았고요. 몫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소수점 아래는 무수히 많은 0이 어때요? 생략돼 있죠. 무수히 많은 0이 생략돼 있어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쓴다고 했죠? 네. 그래서 필요할 때 지금이야. 지금 0 하나 꺼내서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200 속에는 82가 몇 번 들었어요? 두 번. 그래서 164를 뺐더니 남은 게 얼마? 36이지. 36인데 지금 현재 나머지는 여기가 지금 소수점 자리니까 말이죠. 3.6이겠죠. 그런데 이 식은 어때요? 나뉠 수랑 나누는 수에 다 10배씩 해갖고 구한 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실제 답을 쓰려면 어떻게 하자 했죠? 나누는 수, 나뉠 수에 10배씩 했어도 몫은 안 변해. 그래서 몫은 그대로 1.2가 맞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지금 3.6이야. 그런데 우리는 10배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원래대로 돌아가 줄 거야. 그치? 그러면 10배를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10분의 1 해서 이쪽으로 와서 소수점을 딱 찍어주면 돼. 그거는 원래 있던 소수점 자리 있죠? 원래 있던 소수점 자리랑 똑같아진다는 뜻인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나머지는 0.36이라고 써줘야 맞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3번 문제. 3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는 소수와 분수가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이네요. 소수와 분수가 섞여 있어. 그러면 수를 둘 다 소수로 만들든가 둘 다 분수로 만들든가 해야 계산이 되겠죠? 네. 그래서 0.9를 10분의 9로 만드는 게 훨씬 더 쉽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해볼게요. 자, 0.9를 딱 보는 순간에 10분의 9가 떠올랐나요? 네. 그러면 보겠습니다. 10분의 9 곱하기 15분의 8 이렇게. 그죠? 네. 약분되는 게 있나? 이제 분수 곱셈으로 바뀌었죠, 식이? 그죠? 약분되는 게 있나 봐야지. 약분되는 게 있죠? 네. 9와 15는 3의 배수야. 3, 3은 9, 3, 5, 15. 그죠? 네. 그러면 약분은 끝났네요. 약분은 끝났고, 약분이 안 끝났다. 그치? 자, 8과 10도 2로 나눠지네요. 짝수라서요. 그죠? 2, 4, 8, 2, 5, 10 이렇게. 자, 분모에는 5와 5가 남았고 분자에는 3과 4가 남았군요. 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남은 거 분모에 25가 남았고 분자에 3, 4, 12, 12가 남아서 계산 끝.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해서 계산이 끝났네요. 그죠? 25분의 12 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간단하게 3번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4번 문제 갈까요? 4번 문제. 네, 4번 문제는 분수 혼합 계산이에요. 그렇지만 곱하기랑 나누기니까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쳐서 분수 곱셈으로 계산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군요. 자, 그러면 우리 분수 곱셈 나눗셈은 이제 연습을 꽤 많이 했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해보죠. 자, 곱셈, 분수 곱셈 나눗셈은 어떻게 한다? 모두 가분수로 고쳐라. 그치? 가분수로 고치고 나눗셈은 어떻게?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고, 고쳐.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하겠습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는 방법 알고 있죠? 자, 2와 2분의 1은 2분의 5고요. 그 다음에 2와 5분의 2는 5분의 12고, 다음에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뒤에 오는 수가 역수가 된다. 그죠? 분모랑 분자가 바뀌어서 역수가 된다. 왜 그렇게 되는지는 우리 여러 차례 지금 했으니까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앞에 다른 문제들을 좀 찾아보면 됩니다. 알겠죠? 쭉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보통 3번, 4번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쭉 찾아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약분 들어갑니다. 약분, 약분, 약분. 자, 5 약분돼서 사라졌고요. 1은 2, 2, 5, 10. 그치? 그 다음에 3, 4, 12, 3, 3은 9, 5. 아주 간단해졌네. 분모에는 뭐만 남았어요? 분모에는 3만 남았고요. 분자에는 4, 5, 20. 그치? 그러면 얘는 이제 대분수로 고쳐야지. 20 속에 3이 몇 번 들었니? 6번. 3, 6, 18. 그치? 그 다음에 18을 빼고 나면 2 남았네. 그래서 6과 3분의 2로구나. 그치? 이렇게 해결할 수 있죠? 네. 5번 문제 볼까요? 5번 문제는 9ml가 몇 세제곱센티미터인지 묻는 문제예요. 그런데 밀리리터는 들이의 단위고요. 세제곱센티미터는 부피의 단위죠. 네. 그래서 오늘 부피와 들이의 단위의 단위 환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부피나 들이를 측정할 때는 기준이 있겠죠. 어떤 것이든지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기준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그 기준은 지금 선생님이 조그맣게 해놓은 요 큐브 있죠. 얘가 기준. 응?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몇 센티미터야? 1센티미터야. 선생님이 조금 더 보기 좋게 보기에 더 편리하게 하려고 사실 좀 키웠지만 여기 있는 조그만 애들 있잖아. 그치? 얘네가 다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작은 큐브거든요. 이렇게 작은 큐브, 이 큐브 그릇의 크기, 이게 부피예요. 그러면 이런 정육면체 모양의 한 변의 길이가 1cm야. 그러면 부피는 어떻게 되는 거야? 부피는? 부피는 1cm 곱하기 1cm 곱하기 1cm. 가로 세로 높이를 곱했지. 그러면 수끼리 곱했더니 1이고 단위끼리 곱했더니 뭐가 됐지? 세제곱 센티미터. 센티미터도 세 번 곱해졌잖아. 그래서 세 번 곱해졌어요. 해서 세제곱 센티미터. 이거 읽을 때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어. 자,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그 위에 큐브를 싹 흐트러 놨잖아. 그치? 흐트러 놨잖아. 지금 여기에는 몇 개가 있느냐면 몇 개가 있게? 여기에 사실 1000개 들어있어요. 여기에 1000개. 1000개 들어있거든. 1000개가 들어있는데 그 1000개를 그 오른쪽에다가 어떻게 했을까? 정리해놨어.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가로, 세로 높이를 가지런히 정리를 해놨다. 그러면은 여기는 몇 개가 됐어? 가로는 10개가 됐지. 10개, 10개씩, 그치? 10이지, 10cm지. 그 다음에 세로도 10줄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1층에 10개씩 10줄을 만들고 얘를 높이를 다시 10층으로 쌓았어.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몇 센치가 되지? 10cm가 되지. 그치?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를 10배를 해서 10cm로 만들었거든. 10cm로 만들었더니, 아, 얘는 가로 10cm 단위 생략할게요. 세로 10, 높이 10 다 곱해가지고 얼마가 됐을까요? 1000 세제곱 센티미터가 됐지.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길이를 그것의 10배를 했어. 그러면 100cm가 되겠지. 100cm.
아, 100cm. 100cm는 어디서 많이 봤지 않니? 그치? 이거는 1m랑 같아. 그지? 1m랑 같다. 1m랑 같아. 그러면 1m를 세 번 곱한 거다. 그지? 1m를 세 번 곱한 거야. 100cm 곱하기 100cm 곱하기 100cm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0만 세제곱센티미터가 되었네. 그치? 아, 그런데 얘는 1m가 세 번 곱해졌다고 했으니 얘는 뭐라고도 쓸 수 있어요? 1세제곱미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다. 맞지? 그러면 부피의 단위는 다 정리되었어요. 지금 이거 부피의 단위 정리한 거고요. 이 부피의 단위를 이제 들이의 단위로 한번 바꿔볼게요. 들이. 들이의 단위로. 들이의 단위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들이는 부피는 크기거든. 크기. 크기. 크다, 작다 이렇게 얘기하는 크기. 들이는 양이에요. 양. 가로 세로 높이의 1cm인 가로 세로 높이의 1cm인 작은 정육면체 모양의 큐브에다가 거기에 물을 집어넣었어. 응? 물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그 물의 양을 우리는 1ml라고 하는 거야. 1ml. 알겠어? 응, 1ml. 그리고 그거를 가로 세로 높이를 10배, 10배, 10배에서 큰 그릇을 만들었잖아. 그리고 거기에 담기는 물의 양은 1000ml겠지. 1000ml겠지. 1000ml를 우리는 새로운 단위를 하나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어떻게? 1리터라고. 그래서 우리 음료수병이나 우리 그 마시는 물병 있잖아. 거기에 밀리리터, 뭐 500ml 혹은 1리터, 1.5리터 이렇게 써 있잖아. 이게 양이지, 양. 그치? 그러면 아, 1000ml가 1리터라는 걸 알았지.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지금? 그 옆에 100만이 있네, 100만이. 그치? 아, 그러면 이거는 1세제곱미터잖아요. 맞아. 1세제곱미터는 뭐라고 불러? 얘를 우리는 그치, 1킬로리터라고 불러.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니까 100만 밀리리터 거잖아. 그치? 그리고 1리터에 다시 몇 배가 된다는 거야? 1000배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1000리터가 되는 거네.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1킬로리터라고 부른다고. 알겠지? 응.
그래서 지금 기준을 뭘로 했습니까? 기준을 정육면체 모양의 작은 큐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작은 큐브를 기준으로 해서 그런 크기의 그릇을 우리는 1세제곱 센티미터라고 부르고 거기에 담기는 물의 양을 1밀리리터라고 부른다. 알겠죠? 이제 단위 정리 착 됐지요? 응. 그러면 이제 오늘 문제 풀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문제 풀러 가요. 저 문제 풀러 갑니다. 짠. 오, 96밀리리터. 벌써 한 페이지 넘으면서 잊어버린 건 아니지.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자, 1밀리리터가 1세제곱센티미터였던 거 기억하지? 응. 그러면 똑같네. 그쵸? 똑같네. 한 번 더 복습해봐요. 자, 그 다음에 1세제곱센티미터의 1000배. 그지? 1000배. 1000세제곱센티미터. 꼭 기억해. 기억하라고 한 번 더 반복하는 거야. 자, 이거는 1000ml일 거잖아. 이 1000ml를 우리는 1리터라고 하기로 했다고. 응? 응? 얘가 1000ml인데 얘를 큰 단위를 하나 만들어서 1리터라고 간단하게 쓰기로 했어. 그치? 그리고 다시 이것의 1000배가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데, 그치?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데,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는 어떤 거랑 같다고 그랬어? 1m를 세 번 곱한 거하고 같아. 그치? 그래서 얘도 밀리리터로 치면은 똑같이 100만 밀리리터가 되는데, 이거는 1m를 세 번 곱한 거하고 같아서 뭐라고 했지? 1킬로리터라고 단위를 더 큰 걸 하나 만들어서 쓰고 있다고. 알겠죠? 그리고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는 1세제곱미터랑 같다고요. 잊어버리지 마. 왜냐면 지금 여기 이 문제에서는 밀리리터하고 세제곱 센티미터가 똑같아서 그냥 96 하면 간단하게 정리되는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풀 문제는 막 섞어놨거든. 알겠지? 그러니까 잘 기억했다가 머릿속에 입력하세요. 이거 상식이야, 이제 상식. 응? 응. 입력해서 잘 해결하도록 합니다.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드디어 5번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5번 문제 해결했고, 5번 문제가 끝났으니까 다시 잠깐 쉬었다가 6번 문제에서 만나기로 해요. 자, 여러분 안녕. 수고했어요.